혼자 꿈을 꾸면 꿈에 불과하지만 여럿이 꿈을 꾸면 현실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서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독립유공자 후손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김원웅 광복회 회장님, 국가보훈처 관계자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75주년 광복절을 맞이하여 먼 이국 땅에서 자기를 희생한 순국 선열의 숭고한 애국 정신을 되새기면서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대한민국 국적을 수여하게 돼서 매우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의 선조들께 국민을 대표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후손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조께서는 자신의 삶을 버리시고 항일투쟁과 조국의 독립을 위해 온 정성과 목숨을 바친 고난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그 길은 나라를 되찾겠다는 위대한 용기가 아니면 결코 갈 수 없었던 험난한 노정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독립유공자이신 선조님들로 인하여 후손 여러분들이 이역만리 낯선 땅에서 겪었을 고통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의 선조이신 독립유공자분들의 불굴의 의지와 고귀한 희생정신이 있었기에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에 법무부는 독립유공자들의 숭고한 희생과 애국 정신을 기리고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대한민국 국적을 부여하여 그간의 힘든 삶을 위로해드리고 선조의 나라에서 당당히 대한민국 국민으로 새 출발을 기념하고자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후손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를 통해 국적법에 따라 대한민국 국적증서를 수여받게 되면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오늘부로 여러분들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게 되며 선조의 나라인 대한민국에서 당당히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후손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광복 이후 많은 위기 속에서도 세계 유례가 없는 경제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위기 상황에서 K방역으로 우리 국민들의 선진 시민의식이 세계의 모범이 되고 국격이 높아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75주년 광복절을 맞이하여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국적증서를 수여하는 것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가교와도 같습니다. 독립유공자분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역사를 기억하는 것이 현재의 위기와 재난을 극복하는 힘이 되며 미래를 준비하고 창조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혼자 꿈을 꾸면 꿈에 불과하지만 여럿이 꿈을 꾸면 현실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법무부는 독립유공자 후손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 국적을 받아 이 땅에서 꿈을 실현하고 미래의 주역이 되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보훈처 등 관련 기관과 협력하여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독립유공자 후손을 지속적으로 발굴할 것이며 그 후손들이 국내에서 안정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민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